하늘 나라의 신비, 당신은 알고 계신가요? 마태오복음 십삼 장 십일 절. 너희에게는 하늘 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다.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따로 설명해 주십니다. 그들의 마음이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. 하늘 나라는 많이 아는 자가 아니라 마음을 연 이에게 드러납니다. 오늘 나는 주님의 말씀 앞에 어떤 태도로 서 있나요? 닫힌 마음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지만 열린 마음에는 신비가 스며듭니다. 하늘 나라의 신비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. 바로 지금 당신의 마음 안에 시작됩니다. 그분은 하늘의 신비를 여시는 분이며 그 신비를 살아내게 하시는 주님이십니다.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.